안녕하십니까, 감성공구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 다뤄볼 거는 예, 투광기입니다. 어, 예, 던질 투, 빛광, 이제 빛을 모아 던진다. 한 곳에 좀 밝게 한다, 이 말이죠. 그래서 이제 공장, 예전에 공장 앞에 기둥에 보면 다이아몬드 투광기, 그 메탈 등, 뭐 할로겐 등 이런 걸 많이 보셨을 텐데, 어, 요즘은 이제 엘이디가 이제 대세죠. 그래서 어, 제가 유튜브 찍을 때 화면이 좀 어둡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 해가지고 좀 밝게, 좀 저렴하게, 요즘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 뭐 십만 원 넘는 것도 많지만 어, 저렴하고 가성비도 좋은 게 이 뭘까 해서 그냥 당구짜리로 오십 와트면 되거든요. 그래서 스탠드 타입으로 요거는 한 오만 원 정도에 팝니다. 한 오만 원에 한번 조명을 한번 제가 한번 설치해 보려고. 자, 긴 말 필요 없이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예, 언박싱. 예, 요거 원래는 에어캡으로 다 포장이 되어 있지만 아까 조금 뜯어 봤었거든요. 그래서 구성품이 그, 예, 투광 등, 등 한 개, 등 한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그냥 간단합니다. 요 그냥 스탠드, 최대 높이서 일 점 칠 미터 스탠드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스탠드 위에 이렇게 투광등을 꼽는 여기 지지대, 예, 지지대 한 개, 요렇게 있습니다. 예, 요거를 이제 또 이렇게 막상 이게 또 왔을 때 조립하기가 좀 애, 어떻게 하나 해야 되나 좀 애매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조립하는 거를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부분을 그냥 풀면 됩니다. 풀어가지고, 풀어가지고, 예, 여기 평와셔하고 스프링 와셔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예, 요 그대로, 예, 요걸 한쪽에 놔두고, 놔두고 그냥 이 부분을 여기에 맞게 딱 놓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제 이 부분을 투광등을, 예, 여기에 넣어야 되겠죠. 당구짜리니까. 예.
단단하게 고정됐죠. 예, 그리고, 어, 이 부분은 이제 양쪽에 높이가 조절이 되거든요. 여기 그 손잡이를 돌리셔 가지고 조금 내렸다가 이까지 올랐다가 최대 높이로 올려야지 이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겠죠. 이 부분이 그 등 자체가 이렇게 높이 올려야지 이게 회전이 됩니다. 이 삼백육십 도. 예, 요렇게 이제 이게 끝입니다. 조립이 끝났고, 그리고 여기 스위치를 보시면은 방수 스위치입니다. 여기 이제 비가 올 때나 여기 그 할 때 그 이 스위치 부분이 이제 젖지 않도록 여기 방수 스위치가 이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거 엘이디 등 같은 경우는 소모품입니다. 이 같은 경우에 만 오천 시간이 뭐 이제 기대 수명이거든요. 그래서 장시간 이제 사용했을 때 이 스탠드까지 다 갈 필요 없이 이 부분만, 등만 이제 사서 이제 갈아 끼우시면 되거든요. 어, 요게 별매품으로, 어, 요거는 삼십 와트입니다. 요거는 오십 와트죠. 예, 요거를 이제 제끼셔 포장을 벗기셔 가지고 이 부분을 교체를 하면 됩니다. 이제 사셔가지고. 그래서, 어, 삼십 와트라 가지고 이게 엘이디가 조금 덜 박혀 있죠. 그래서, 어, 이 하나로 모자란다 하면 이쪽에 또 하나 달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런데, 어, 이렇게 그 등을 사시면 이 부분 이렇게 처리되어 있습니다. 선밖에 안 나와 있죠. 그래서 좀 당황하실 수가 있는데 그 당황하지 마시고 이 등에 여기 스위치를, 어, 이게 드라이버로 풀으셔 가지고 한번 풀어 볼게요. 자, 이 부분을 열어 보시면 이 선이 나와 있습니다. 예, 여기 맨 위에 거는 이제 어스선이죠. 교류라 가지고 뭐 아무 때나 여기 부분에, 요 부분에 넣어서 이제 그 고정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갈아 끼우시면 되거든요. 예, 이제 그 투광기 이제 설치가 다 됐습니다. 예, 여기 산발이가 넓게 분포돼서 안정감이 있죠. 그래서 한번 저희 창고에서 한번 켜보겠습니다. 자, 이 방수 스위치로 예, 오십 와트 상당히 밝죠. 상당히 밝습니다. 엘이디 투광등 오만 원짜리 가성비 각. 예.